스타트. 들어와.
알았어, 들어갈게. 시작했지.
어.
랄랄랄랄라. 내 스킨 귀요미. 내 스킨 귀, 어.
스킨을 그따위로 해놓냐. 아, 여기서부터 있지.
내가 먼저 읽을래.
읽어.
제작 에메랄드냥 여기 세상 시작합니다. 룰 블럭 부시기 X, 시트 X, 맵 이탈 금지.
스토리 go go. 스토리 맵입니다. 일에서 이 인용입니다. 요괴워치 팬만 플레이.
그냥 응.
어, 요괴워치 팬? 우리 팬 아니, 팬은 아니잖아.
여기같이 팬은 아니라도 다 알잖아. 옛날에 많이 옛날에 많이 봤어.
뒤에 읽고 오세요. 안녕, 난 민호야. 어, 뭐 민호라고 하고?
난 여기 어찌를 알고 있지. 내가 이쪽 내가 이쪽
아직이야. 난 민호다. 난 민호였다.
어, 내가 어, 내가 여기 내가 여기 할게.
요괴워치 세트 나와라. 어, 저기 가 있어.
응.
난 요괴워치를 가지고 있지. 나는, 나는 요괴와의 모든, 어, 거기만 숨어 있어.
난 먼저 가 있을까?
나는 요괴와의 모든 기억을 잃은 것 같아.
숨어 있을게.
난 친한 요괴가 있는 것 같았는데 기억을 잃어서. 요괴워치밖에 떠오르지 않아. 요괴워치도 없어진 상태야. 그래서 난 기억을 되찾기 위해 요괴 세상에 온 거야. 가보자. 분명히 요괴워치는 없다고 했어. 난 요괴워치 제로 타임이 있다. 가자. 와, 이거 건너간, 뛰어간. 어, 저기 뭔가가 있다. 요괴워치 제, 제로 타임으로 살펴봤어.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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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아니, 이거는 넌 날 봤어. 아니, 이 녀석은 정말 못생긴 애잖아.
눈 자고. 아직 연극 아니야. 빨리 장. 아, 미안해. 이런.
옆에 철블럭 건물을 가보자.
어, 우선 내가 먼저.
거기 네가, 거기 요괴가 있는 거야. 똑똑똑 아무도 없나? 이상한 건, 이상한 검정 물체가 쌓여있다. 수상한 그림이다. 냄새가 구릿하다. 아이씨, 나갈래. 어, 누구지?
빨리 와. Hi. Hi. 이거 안에 들어가 봐야지, 그림.
어, 알았어.
중요한 거야.
이런 곳이 있었더니. 여기 역시 사화 만화책. 요괴 백과사전. 요괴에 대한 모든 것. 수상한 책이 있다. 읽어보자. 요괴들이 자신 몸색이 맞는 집에서 산다. 예, 빨, 하양, 집안양. 집안양 어디서 많이 들어본 듯하다.
가자.
집안향이 뭐지?
오, 나 딱 고양이 같아.
철블럭 건물부터 가보자. 마을 가는 곳. 철블럭 건물 갔어요. 뭔가 조용하다. 이 건물터 예전에 훨씬 더 작아진 것 같다. 달.
위를 보시오.
이를 보시오. 아니, 이것은 무슨 달의 마력, 달의 마력. 아무것도 없네. 비켜봐. 쪽지다.
쪽지 내가 읽을게.
소인은, 소인은 여길,
내가, 내가 읽을게. 소인은 여길 떠나겠어.
어? 소희? 소희는 그거 아닌가? 소희 세븐나이츠에 나오는 막 매, 매로 공격하는 애? 여기다 빨간 하얀색 집. 아무도 없네. 초코바가 있다. 비켜봐. 냥이 핑크 사진집. 내 사진이다. 하얀 유형 물체랑 빨간 고양이랑 같이 있다. 이게 뭐지? 이거 상자 캐보고 싶지 않나?
해보자.
그래.
아니, 저거 캔다.
그래.
아, 잘못했어.
템 나오는 사람이 득템이다.
좀, 어, 없네?
하나도 안 나와, 템이. 다시 설치해.
엄마. 찐, 찌라.
다 설치해. 여긴 도시로 가는 곳이다. 갈 필요가, 아, 나 도시 가고 싶어요! 응, 근데 왜 집이 거의 다 없지?
여기가 안 나와. 근데 이거 좀 재미없다.
누군가 발밑
어, 잠깐만, 여기
바지를 하다.
빨간 줄과 하얀 줄.
야! 음, 빨간 튤립과 하얀 튤립. 이 입 어디서 많이 본 듯해. 아니, 이것은 설마, 설마, 위스퍼의 기억이, 기억이 안 돌아. 어떤 요괴 얘기다. 이월 이십일. 오늘은 주인님과 함께 그림을 그렸다. 그러자 그림 먹고 이 요괴 피카소를 그 소라같이 생긴 요괴였다. 집안님의 소환을 물리쳤다. 집안양 주인님?
내가 여기 주인님?
요괴 워치다. 이게 왜 여기 떨어져 있지?
시계.
알아질이야.
한 개 가져오면 돼, 내가.
요괴 워치.
한 개 가져, 아. 짠!
요괴 탐지. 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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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용. 아니, 넌 요괴인가? 넌 요괴인가? 넌 요괴인가? 넌 요괴, 넌 요괴, 넌 요괴냐고 아니냐고.
응, 응, 응.
날 봐봐. 난 너의 요괴 메달을 내놔라. 너의 요괴 메달을 내놔라. 너의 요괴 메달을 너내라.
이거 뭐지? 어. 그리, 오빠 때문에 그림 부서졌잖아.
너의 요괴 메달을 내놔라.
아, 나갈래.
아, 그래. 이게 너의 요괴 메달이구나. 영어 사전이다. 유난 히는 글자 속삭이다. 이게 뭐 어쩌라고.
아, 이거 봐봐. 뭐지? 이거 눌러야 되나?
어떤 요괴, 아, 이거.
눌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떤 거. 눌러. 근데 이거 안 돼.
잠깐만, 이거 우리 안 갔던 데잖아.
뭐에, 뭐지, 이거?
어, 좀만. 잠깐만, 나머지를 다 보래.
이 집은 넓네. 나머지는 다 보고.
나머지 우리 안 보고 있나?
어, 이거. 이거 침대 작은 요괴가 사는 곳인가?
음, 집안이다. 집안이다.
이게 너의 요괴 메달이야.
집안이.
야, 이거 그림 먹어. 저기 너의 완전 다 미니어처다.
미니어처 봐봐, 비켜봐. 아, 미니어처 나 만들었는데.
야, 저기 있어봐. 내가 널 탐지, 아. 요괴 탐지 온! 넌, 무, 넌 무슨, 넌 요괴 이름이 뭐냐?
난 집안이다. 내가 보이는 거냐?
그렇다! 요괴 워치로 봤다. 요괴 워치 탐지! 너의 요괴 메달을 내놔라! 그럼 때려 패겠다!
아직 안, 안 친해졌잖아. 이따 해줄 거야. 저 여기 있다. 뚜뚜뚜뚜.
잘가. 나와라, 지바냥! 세트원!
뚜.
귀엽지? <laughs> 우리는 친구지 진짜 신나지?
신기하지, 진짜 귀엽지.
아, 나왔다.
이야.
안 보고 있는 온데 있냐?
음, 없어. 아!
있는데 여기?
어?
여기 침대 안 보고 왔는데?
아, 우리 봤잖아.
여기야.
아, 아, 나 빠졌다.
여기 그렇지! 세트원! 나와라! 나의 친구 지바냥! 귀엽지? <laughs> 우리는 친구지. 아, 아.
그래서 내가 가는 중이야.
저기 어찌 지바냥! 귀엽지? 우리는 어 왔다.
숨겼다가, 숨었다가.
귀엽지? 우리는 친구지 진짜 신나지? 어.
내 여기 있다고!
<laughs> 왔어.
내 여기 있다고!
여기가 진짜 왔어. 아니 이럴 수가. 안 돼. 여기 빠지면 난 요괴워치를 잊는단 말이야.
아, 아.
고맙다고 해. 나 안 때렸어.
아, 나 안 뛰어져, 이상하게.
저기로 가.
내가 안 뛰어준다냐.
아! 와, 여긴 어디지? 빨리 와!
안 뛰어줘.
여기 와.
안 뛰어줘.
소리가 치우 세트 온! 귀엽지? 우리는 친구 진짜 신나지? 왜 안 오지?
어. 진짜. 진짜. 갈게. 내가 내 마법의 파워로 갈게.
빨리 와. 지반향의 메달도 있는데.
끼끼.
야, 야 이쪽에서 땅을 파고 와.
아, 싫어.
아, 진짜.
아, 나도 점프해보고 싶단 말이야.
핵노다. 야, 그렇게 해서 여기 그냥 여기 기반암타.
뭐라고?
기반암타. 여기 메달 세트 온. 소중한 친구 나와라. 지반냥. 귀엽지? 왔네.
<laughs>
해.
비켜.
어디선가 소리가 들린다. 위스해 위스.
왜, 수,
위스. 무슨 소리지? 근데 여기 이름이 기억난 것 같다. 바꿔줘봐. 그럼 지반양 빨간 거 여기 응 그리고 음 하얀 귀신 위스퍼. 그래 위스퍼 지반양. 그때 당신은 아차모에게 당할 거야. 참 아니 내가 그 모자를 썼단 말이야. 그 못생긴 모자를. 그 전에 위스퍼 지반양이랑 같이 오는 그게, 그게 뭐냐 하면 좋아 그곳으로 가보자. 만든 장소
밤, 밤.
안 됐지만 난 마스터가 아니야.
맞을래?
은사야 너 거기 있어봐. 내가 가서 소환해줄게. 너 어디선가 떠드는 소리가 든다. 위스 축하해요.
내가 해야지.
위, 위스퍼?
내가 해야지.
고맙다 냥. 내 생일 파티 신난다 냥. 집아냐? 왈왈 나불.
내가 해야지.
아 내가 할 거야. 너 저기 너 저기 있으라고. 내가 너 소환할 거라고. 와 활활 나불. 그래 다 생각났어. 난 나차모에게 아차모한테 <laughs> 다 위스퍼와 집안양을 기록을 이런 나를 감당할 수 없어. 여기요 가라고 제발.
갔어!
갔잖아.
제발 가져.
<laughs>
요괴워치를 가져가고 없었던 일로 만드는 거야. 저기 만든 게 하나 있다. 귀엽지? 우리들 친구들 진짜 신나지? 어, 저기 오고 있다.
앞이 안 보여.
케이크. 남은 곳은 파괴되고 이 강화 유리 속 케이크는 아직.
시력이 안 좋아.
야, 이게 강화 유리야? 부서지는데? 케이크는 아직 잘 남아있다.
부수기.
니, 니 생일 케이크야, 지바냥. 니 생일 케이크라고. 앞으로 가볼까?
왜 이렇게
누군가 저 집에 있는 듯하다. 아, 니스파, 지바냥.
여기는 내가 할 거야. 여기는 내가 할 거야.
지바냥.
자. 미, 민영이 여기 어떻게 왔냐?
주인님.
내가 해야지.